안녕하세요. 차집사의 정팀장입니다. 요즘 패밀리카 뭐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애기 태어나고 집 많아지고 주말에 나들이 가다 보면 세단은 좁고 SUV는 비싸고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 고민을 딱 해결해줄 차량 한 대 갖고 왔습니다. 풀옵션인데도 2천만 원 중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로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 팰리세이드는 2018년에 처음 출시된 현대의 대표 대형 SUV인데요. 당시부터 국민 패밀리 SUV라고 불릴 만큼 넓은 공간과 고급스러운 실내로 인기가 폭발적이었죠. 이 차량은 그 중에서도 가솔린 3.8 4륜 7인승 모델이고요. 트림은 상위 트림인 프레스티지 트림입니다. 상위 트림에서도 넣을 수 있는 추가 옵션은 단 한 개도 빠짐없이 다 들어간 옵션만 무려 467만원 상당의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옵션 같은 부분은 실내 소개할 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연식은 2019년 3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9만 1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면 먼저 용도 이력 확인되는데요. 불특정 다수들이 막 탄 차량이 아니라 1인이 이용한 장기 렌트 차량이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시고요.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도 0원, 세부 상태도 누유나 누수 없이 차량 깔끔합니다. 신차 출고가 약 4,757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이고요. 현재 판매가는 무려 2,400만 원으로 가성비 너무 좋고 잘 나온 매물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왼쪽 상단 차집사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외관 바로 보실게요.
먼저 전면부입니다. 팰리세이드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이 대형 cascading 그릴이죠. 은은하게 들어간 크롬 라인이랑 세로형 LED 주간 주행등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까지 들어가 있어서 밤의 시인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측면 보시면요. 프레스티지 기본 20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70 이상 남아있어 보입니다. 하단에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고 그 위로는 사이드 크롬 라인 그리고 roof rack까지 있어서 딱 봐도 고급 대형 SUV 느낌이 물씬 나죠. 후면부로 오면요. 후면은 수직형 LED rear lamp 디자인으로 차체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요. 하단에는 듀얼 머플러 형상의 디퓨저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서 SUV지만 꽤 스포티한 느낌이 납니다. 트렁크도 보실게요. 트렁크는 일단 지금은 3열이 폴딩되어 있는데요. 이게 또 편한 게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폴딩을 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쪽 누르시면은 이렇게 2열 시트까지 폴딩이 가능합니다. 진짜 신기하죠? 그리고 이거는 전 차주분이 이렇게 매트를 깔아놔서 트렁크 상태도 엄청 깔끔하고 아예 사용감이 없죠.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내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가 진짜 화사하죠? 진짜 실내 들어오자마자 고급스럽다는 말이 절로 나오지 않나요? 그리고 이 차량에는 디자인 셀렉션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이 베이지 나파 가죽 시트에 이렇게 포인트로 우드 트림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 우드가 진짜 고급스럽거든요. 실내가 훨씬 밝고 공간감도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그리고 이 스틸 같은 소재들도 진짜 실제로 보시면 더 고급스럽습니다. 앞좌석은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엔 메모리 시트까지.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 이 10.25인치 내비게이션에 후진기어 누르면 이렇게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아래쪽엔 이렇게 버튼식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고요. 오른쪽엔 drive selection, 또 1열에는 이렇게 통풍 열선, 조수석도 동일하게 통풍 열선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까지. 그리고 테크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앞유리 쪽 보시면 이렇게 HUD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패밀리카 필수 옵션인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등등 필요한 안전 옵션들은 다 꽉꽉 들어가 있고요. 이 센터 콘솔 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랑 컵홀더 이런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엔 2열도 보겠습니다. 2열은 패밀리 패키지가 적용된 독립식 캡틴 시트 구조예요. 2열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수동식 sunshade, 그리고 개별 컵홀더, 조수석 walk-in 시트까지. 또 이 가운데 통로가 이렇게 뚫려 있기 때문에 3열에서 이제 접근성도 편하겠죠? 그리고 일단 제일 좋은 게 이 독립 시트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상단에는 이렇게 dual sunroof까지 적용되어 있어서요. 앞쪽에도 sunroof가 있고요. 이렇게 뒤쪽에도 보시면은 sunroof가 있어서 dual sunroof 구조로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뒷좌석에서 본 차량 전체적인 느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팰리세이드 가솔린 3.8 4륜 7인승 모델 같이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빠진 옵션 하나 없이 다 들어간 알짜 매물 다시 한번 판매가 2,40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늦기 전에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중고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차집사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